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하여 가나안에 들어간 후에 그들을 인도했던 여호수아가 죽자 하나님께서는 사사들을 세우셔서 그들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사사시대의 어느 한때에 유다 지파 소속의 엘리멜렉은 고향 베들레헴에 찾아온 기근을 피하여 그의 아내인 나오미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땅으로 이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아들은 그곳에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은 모압 땅에 이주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죽었고 그의 두 아들마저 십 년도 채 못 되어서 죽고 말았습니다. 가정의 남자들이 다 죽고 여자들만 남게 되었어요. 나오미와 두 명의 며느리만 남은 것입니다. 참으로 살 길이 막막합니다. 그러던 차에 시어머니 나오미가 고향 소식을 접합니다. 하나님께서 풍년이 들게 하여 양식을 얻도록 해주셨다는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그 소식을 듣고 나오미가 결단을 합니다. 의지할 곳 없고 살 길이 막막한 이방 땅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 말고는 내가 다시 살 길이 없구나. 그런 생각 끝에 결심을 하고 길을 나섭니다. 얼마큼 길을 가다가 나오미는 자신을 따르던 두 며느리에게 각기 친정으로 돌아갈 것을 권합니다. 일 장 팔 절로부터 십 절까지가 지금 나오미가 그 자부, 그러니까 두 며느리에게 돌아가라고 했던 내용이 바로 그거예요. 팔 절 보니까 나오미가 두 자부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어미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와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선대하시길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로 각각 남편의 집에서 평안함을 얻게 하시길 원하노라. 이게 언제 이런 말을 했어요? 이제 고향으로 나오미가 돌아갈 것을 결단하고 같이 길을 얼마큼 걸어가다가 이 말을 한 거예요. 이 내용을 지금 팔 절과 구 절에서 적어둔 겁니다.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면서 대답을 합니다. 십 절 보니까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이해했어요? 여기까지 지금?
네.
너무 살기 어려운 것 같아서 돌아가려고 길을 나섰는데 며느리가 다 따라 나섰잖아요. 근데 어느 쯤에 가다가 이야기를 한 거예요. 나오미가 니네들 갈 길을 가라. 그랬더니 그들이 소리 높여서 아닙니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자신을 따라가겠다는 두 며느리에게 시어머니 나오미가 다시 광고를 하는 거예요. 십일 절 이후가 그 내용입니다. 간단히 쉽게 말하면 이런 말이에요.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려고 하느냐? 나는 늙어서 너희 남편 될 만한 아이를 낳을 수도 없을 뿐더러 설령 아이를 내가 낳는다고 하더라도 너희들이 어떻게 그 아이들이 자랄 때까지 기다릴 수 있단 말이냐? 나는 너희 때문에 더욱 마음이 아프니 어서 각기 갈 길로 가거라. 나를 따라온다고 말하니까 나오미가 생각한 거예요. 얘들이 따라가면 고생이다. 얘네들 아주 젊은데 여기 있는 게 훨씬 낫지. 그런 생각이 강하게 오니까 말을 한 거예요. 다시 가라고. 나오미가 다시 이렇게 강권을 하자 며느리 오르바가 나오미에게 작별의 인사로 입을 맞추고 자신이 가야 할 길로 떠납니다. 며느리가 몇 명이었어요? 두 명 있잖아. 한 사람 누가 갔어? 오르바. 오르바가 떠났습니다. 여기까지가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간략한 내용입니다. 이제 나오미 곁에 누가 남았어요? 누가 남았어요? 룻이 남았잖아. 룻이. 며느리 룻이 남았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바로 나를 떠나서 네 갈 길로 가라는 시어머니에게 룻이 남아서 내가 가지 않는, 갈 수 없는 이유를 이야기해요. 이제 우리가 이 내용을 주목해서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여기서 얻게 되는 교훈이 뭐겠어요? 첫째로 믿음은 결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십육 절 말씀을 같이 읽겠어요. 십육 절 말씀 시작. 룻이 가로되 나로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숙하시는 곳에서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시어머니와 함께 가겠다는 룻의 결단이 보통이 아닙니다. 시어머니가 가는 그곳이 어디이건 같이 갈 것이며 또 시어머니가 머무는 곳이 어디이건 그곳에서 함께 자신도 유숙을 하겠다고 확고한 자신의 결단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서 유숙한다는 말의 어원은 불편한 상태로 밤을 지낸다, 그런 말입니다.
어떤 위험과 고난이 따르더라도 시어머니와 함께 동행하겠다는 그런 강한 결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지식이나 관념적으로 그저 마음으로만 믿는 정적인 상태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머뭇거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많은 이유가 따라붙죠. 시간이 없어서 못하고, 마음에 여유가 없어서 못하고, 돈이 없어서 못하고, 내 성격에 맞질 않아서 못하고, 혼자라서 못하고, 눈치가 보여서 못하고, 몸이 불편해서 못하고, 마음이 내키질 않아서 못해요. 괜히 싫던데요. 이래서 못하고. 수없이 많은 이유가 있어요. 이유를 만들어내는 게 뭐 특별히 어려울 것 없으니까 무슨 이유인들 못 붙이겠습니까? 생각나는 대로 다 말하면 그게 다 이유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잘 말하지 않는 게 있죠. 그게 뭐냐면 믿음이 없어서 못한다는 말은 하지 않아요. 믿기는 믿지만, 아, 믿기도 믿어요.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못한다는 거예요. 믿기는 믿지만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실은 다 믿음의 문제인 것, 그걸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믿음이 없거나 믿음이 있다고 해도 그저 관념적인 믿음일 경우가 너무나 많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믿는다니까요. 그렇게 말하긴 좋은 거예요. 자, 여러분, 믿음은 살아 움직이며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곧 행동하는 믿음이어야 하는 것이에요. 야고보 사도가 뭐라고 했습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뭐라고? 죽은 믿음이라 했어요. 그러면서 그런 행함이 없는 그 믿음이 무슨 이익이 있겠으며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할 수 있겠냐? 그렇게 책망적으로 묻습니다. 이것은 구원을 믿음으로 받는가, 행함으로 받는가, 그걸 따지는 내용이 아니에요. 구원은 무엇으로 얻습니까? 믿음으로 얻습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얻어요. 그러나 그 믿음은 반드시 참 믿음이어야 한다는 것은 절대적인 진리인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무엇으로 증명될 수 있어요? 합당한, 믿음에 합당한 삶으로 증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산다는 게 뭐겠습니까? 가만히 누워서 숨만 쉬고 있다면 그것은 살았어도 죽은 것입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행함이 없으면 죽은 믿음인 것이에요. 죽은 믿음을 소유하고 싶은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중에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결단이 필요합니다. 결단이 서야 행동할 수 있는 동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 오늘 룻의 결단이 쉬운 거 절대 아닙니다. 룻의 결단이 쉬운 것 아닌 이유는 나오미는 그 종족을 버리고 지금 모압 땅에, 이방 땅에 와서 거꾸로 된 상태고 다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종족을 찾아가는 거잖아요. 근데 룻의 경우에 어때요? 룻의 경우는 자신의 종족과 조국을 버리고 다른 민족, 다른 나라로 간다는 거잖아요. 그게 쉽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더구나 이방 땅의 우상을 섬기던 모압 여인의 신분으로서 참으로 힘든 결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신앙적 고백은 깊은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어요. 십육 절 끝부분이 뭐라고 합니까? 끝부분, 십육 절 끝부분 거기 보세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우상을 섬기던 이방 여인의 신분에서 이제 그녀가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의 신분으로 온전히 변화되는 고백의 순간인 것입니다. 룻은 이 엄숙한 고백적 맹세를 함으로 그 어떤 경우에도 끝까지 시어머니를 따르겠다는 결단을 더 확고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할까 말까 망설이고 계십니까? 그것이 무엇이든지 신앙적인 일이라면 믿음 안에서 단호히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믿음에는 인간적인 의도 필요하다. 그걸 교훈받고 있습니다. 뭐가 필요하다고요? 의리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어요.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시작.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장사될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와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나오미가 룻의 가기로
자기와 함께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나오미가 너무나 강렬하게 강하게 자기 의지를 밝히니까 이제 어떻게 됐어요? 그 룻이 밝히니까 나오미가 알았다. 그렇게 이제 자기의 의지를 죽이는 겁니다. 남편도 자식들도 다 죽은 참으로 외로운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룻은 자신의 진실한 마음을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표현합니다. 시어머니가 가는 그곳이 어디이든 자기도 그곳에 함께 있겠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죽기까지. 죽기까지. 죽음이 둘 사이를 갈라놓기 전 혹시라도 다른 이유로 인해서 서로가 헤어지게 된다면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겠다고까지 맹세를 합니다. 절대로 자신은 나오미를 떠나지 않겠다. 그 얘기죠. 이게 쉬운 일입니까? 룻은 아직 젊습니다. 아직은 미래가 있어요. 현실적으로 볼 때 그녀에게 시어머니는 짐만 될 뿐이지 무슨 도움이 될 리가 없어 보입니다. 어떤 도움이 될 것 같지가 않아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딸린 자식도 없는 젊은 과부가 홀로 된 시어머니를 모시고 한평생을 산다는 게 우리의 보편적인 생각으로는 결코 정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옛날 우리나라의 경우 아마 그런 며느리가 있었을지 몰라요. 우리나라의 경우. 그렇다고 해도 오늘 룻이 시어머니와 함께 하고자 하는 그런 이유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럼 어떤 이유였을까요? 어떤 이유 때문에 이 시집을 떠나서 다시 친정으로 못 들어갔을까요? 어떤 이유 때문에? 어? 출가 외인이기 때문에. 우리, 우리나라의 문화죠. 문화적인 정서예요. 그 당시 사회 문화적 상황 때문에 운명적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자, 그 당시 이 우리나라의 문화적 상황이 어땠습니까? 한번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보세요. 어린 나이에 얼굴도 모르는 사람에게 시집을 가서, 그것도 아주 옛날에는 어떻게 됐어요? 나이도 어린 남자 아이한테 갔잖아요. 이제 겨우 남편이라는 사람이 도대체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알만 하니까 무슨 까닭인지 시름시름 앓다가 이 남편이 죽고 마는 거예요. 연속극 많이 본 사람은 어이구 연속극 보셨네. 그래. 연속극에 나오는 얘기들이잖아. 친정으로 다시 돌아갈 수도 없고 다른 데로 시집갈 수도 없는 참으로 안타깝고 슬픈 인생이 시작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평생 한을 품고 살아요. 우리나라의 전통 민속적 음악에 여인의 한을 노래한 곡들이 꽤 많은 이유가 참 많이 있잖아요. 그런 이유가 바로 이런 배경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여러분, 룻은 자신이 태어난 모압 땅에 머무르면 힘든 길을 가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잖아요. 아직 젊으니까. 위에서 언급했지만 아직 젊은 데다가 딸린 자식도 없잖아요. 또한 새로운 종교적 사회적 문화에 적응해야 되는 어떤 어려움을 감수할 필요도 없습니다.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험한 길을 가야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 금방 베들레헴으로 이동한 기사를 읽게 되지만 이 사람들이 무슨 순식간에 공간 이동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지가 않잖아. 그러니까 가는 길이 쉬웠겠어요? 아니, 쉽지 않죠. 성경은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길에서 이 두 여인이 겪었을 어려움들을 일일이 기록하기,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 왜 그랬을까요? 왜 그런 걸 기록하지 않았을까요? 아마 좀 생각 좀 하고 읽어라. 상상도 해보며 읽으라는 거예요. 이걸 상상하고 생각하고 읽어야, 읽었을 때 어떻게 돼? 내 마음으로 공감이 오고, 공감이 와야 결단이 되고 어떤 교훈을 받는 거잖아요. 그냥 성경 많이 읽으면 아무 소용 없다는 거예요. 생각하고 읽으라는 거예요.
아마도 이들이 겪었을 어려움이라는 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온갖 것들, 아마 그거, 그, 그게 무엇이든지 그게 다 가로막았을 수 있었던 그런 것들인지 몰라요. 며느리 룻이 그걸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시어머니와 동행하는 그 힘든 길을 택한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그랬어요? 무엇이 그녀가 그 길을 택하게 만들었습니까? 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 아닙니까? 뭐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지도 몰라 혹시. 이렇게 미리 머리로 생각하면 설교 백 번 들어도 소용없는 거예요. 그럼 뭐 하려고 여기 있어? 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죠? 그러면 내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피하면서 그저 입으로만 오직 하나님의 섭리니 영광이니 한다면 그것은 분명히 잘못된 태도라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믿음 안에서 마땅히 행해야 할 삶의 태도 가운데 또 하나의 중요한 믿음의 자세를 룻에게서 배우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의리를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얼핏 생각할 때 믿음이라는 말과 의리라는 말은 서로 잘 안 어울리는 말같이 들려요. 왜 그렇습니까? 신앙생활 하면서 믿음이라는 말은 흔히 듣게 되지만 의리라는 말을 쉽게 듣기는 어렵잖아요, 교회에서. 그러다 보니까 교회 용어로는 뭔가 어울리지 않는 말이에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의리 그러면 뭐가 생각나세요? 네? 의리 그러면 그냥 사람들도 아니야. 뭐가 생각나요?
조폭.
조, 조폭 생각나잖아. 조직폭력배, 깡패 조직. 거기 의리 없으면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갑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조직폭력배 그런 얘기, 그런 생각이 막 떠오르지만 반드시 믿음의 사람들의 신앙생활에서도 반드시 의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걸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인간관계의 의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오늘 교회를 가기가 싫은데 계속 어떤 사람 생각이 나. 아, 그렇게 늘 걱정해주고 잘해주고 아침에 늦장 부리고 비도 오고 그냥 자고 싶은데 그 사람 생각이 나는 거예요. 믿음은 없어 지금 별로. 오늘 안 가면 아, 좀 그렇지. 그럼 뭐야 이거. 이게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아니고 사람 관계에 대한 믿음으로 나타나는 의리의 현상이잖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남들에게 그렇게 잘했으면 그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고 올 수 있는 거죠. 그 사람들이 여러분에 대한 의지를 지키게 할 수 있는 일을 여러분들이 하지 않으면 지금도 그냥 퍼지게 사는 사람이 있어 없어?
무슨 말이냐면 믿음이 없으면 그런 의리를 지켜서라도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의리 때문에 나오지만 하나님은 그런 거를 동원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리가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하다니까요. 중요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누가 의리를 지킬 수 있습니까? 누가? 누가? 먼저는 내가 상대의 입장에 대해서 그 절박한 심정을 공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상대의 어려움을 공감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의리를 지킬 수 없어요. 희생이 필요한 거예요. 희생이. 모든 신앙생활이 그렇듯이 내 유익이나 내 이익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에겐 의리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명예이든 권력이든 물질이든 시간이든 그게 무엇이든지 간에 조금이라도 손해를 보거나 희생을 하고 싶지 않은 사람은 자기 좋을 때만 의리를 찾아요. 믿음의 그런 가운데 있다고 하는 사람들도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 이 말이에요. 믿음 안에서의 의리는 세상이 말하는 의리와는 그 차원이 다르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될 것이라는 이 신앙 고백과 함께 그녀의 시어머니에게 지킨 의리로 인해서 하나님은 모압 땅 이방 여인을 들어 쓰시면서 그녀의 계보를 통하여 누가 나왔어요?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된 것입니다. 그 의리 지킴으로 인해서 그 의리 지키는 것을 도구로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의 조상이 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의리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의리를 통하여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시면서 결단이 필요할 때 단호히 결단하시고 믿음 안에서 의리를 지켜 행하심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필요한 때 필요한 곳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